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라빛 슬라임을 만져볼 거예요.
형 감사했을
일단 흐르기부터 하면서 감상을 시작해볼게요.
오케이, 알겠어. 어. 그럼 다시 만들게, 내가. 어.
이거 보라빛 슬라임은 제가 어, 방금 전에 음, 살짝 연보라로 하고 싶었는데 보라가 돼버려가지고 어, 다시 한번 연보라 만들어 볼 거예요.
맛있어.
흰색은 준비를 못해서 어, 바, 지금 준비해야 되거든요.
형 마이크, 어. 형 내려, 내려.
준비하고 올게요.
물배, 물배 내려. 형 내려. 내려요.
잠깐 기다려봐요.
약간 지금 써야 돼요. 아, 돼요. 우리 이인 스쿼드, 디스코드예요, 디스코드.
짠.
팀보요?
잠깐만요.
팀보요, 네. 형 넘어가자, 우리. 마이크 끌게.
짠. 이렇게 흰 색깔 물감을 가져왔어요.
십 분으로 넘어가자고.
이 정도?
아, 됐다. 팀보 들리죠?
이 정도 묻혀줬어요. 끝에 부분을 잡으면서 계속 섞어주세요. 흰색이 보이죠?
네.
이렇게 계속 섞어줄 겁니다.
일, 이 분.
흰 색깔. 손에 묻는데 이따가 손에 안 묻을 거라서 괜찮아요. 번쩍번쩍 다 섞으려고 하네요. 음, 와, 되게 연, 연한데 색이 이뻐요.
대본이 형 저 위에 하늘에서 뭐, 뭐 자, 자유여행 하시나? 형이 자유여행?
여러분들의 그 화면에서는 되게 더 예쁘게 나오는데,
준비, 주방, 거실, 주방, 안방, 아이들 방 등 간편하게 사용하는 에어컨 냉풍기를 드립니다. 자연 냉풍.
음, 진짜 실제로 보면은 제가 화면이 조금 안 좋아서 그런 것 뿐이고요. 음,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연한 색을 격하게 원하기 때문에
아, 나 자살했어, 내가.
새로워집니다.
아니, 뭐 하는 거지, 나?
이백만 고객이 선택한
손에 묻었어. <laughs> 괜찮아요.
형, 총 있네. 뒤에 형 총 있어.
어차피 또 묻을 거라서.
어.
의존하지 않을 때도 보장이 게 맞나요?
왼쪽
네,
아, 뒤에
좋아요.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는
엠 십육 같이 엠 포 있던데?
음.
왼쪽.
시간보다 운전하지 않는 시간이
여기 봐요.
걸어 말고 나가면.
물감.
다른 차가 운전할 때나 운전하지 않을
<laughs>
거기 나가서 왼쪽.
때 발생한 교통사고 상해도 보장해드립니다.
이제 이렇게
아, 오 점짜리 없네.
운전을 안 할 때도 꼼꼼하게 보장해주는 운전자 보험, 디비손해보험 꼭 가입하세요.
펼칠
엄프라도 먹어요.
아, 지금 코피가 너무 시원하게 나가지고 소리가 이상해요.
운전자 보험이 생활비 보장까지 된다던데 설명 부탁드립니다.
<laughs> 코 막아야 돼서. 잠깐만요.
네, 대부분 교통사고로 크게 다치면 다친 나보다도 남은 가족들 생활이 더 걱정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디비손해보험은 교통상해 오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시 천만 원을 일시금으로 지급해드리고 교통상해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시 천만 원과 더불어 칠 년간 매달 오백만 원씩 지급해드리며 육십일 세 이상 가입자는 이백만 원씩 지급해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 화면에서 더 예쁘게 나와서 너무 좋네요.
물론 평균 공시이율 이 점 오 퍼센트를 할인해드리는 일시금으로도 선택 가능합니다.
아, 소리가 앵앵 소리 나요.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또한 교통상해 사망 시에도 후유장해까지 보장해드립니다.
좀 조금 빼볼게요.
여기에 한 가지 더, 디비손해보험은 교통상해 오십 퍼센트 후유장해 진단 시부터 보장보험료를 면제해드립니다.
와, 시원하다, 되게. 아, 이거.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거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또 다른 보장이 있습니까?
네, 당연합니다.
된 것 같아요.
어, 야.
디비손해보험은 만약 교통상해를 입고 병원 진료를 받는다면 응급실 내원비 회당 오만 원을, 입원 시
형 티켓, 일본이야. 형 티켓 하려고 그러면 안 돼.
<clears throat> 코빼기 날 수 있으니까
입원했다고 팔십팔 원을
형 티켓 좀 가고,
킁킁 거려야 될 것 같아요.
십만 원, 부상 일에서 십사 등급 판정 시 자동차 부상치료비 회당 오만 원을
형 쪽으로 가고 있다. 나가자.
라라라라.
보장해드립니다. 이 모든 보장을 받는다면 과연 얼마인지 한번 체크해보세요.
여러분 잠깐만요. 저 영화 좀 틀게요.
피해자 사망, 상해급수 일, 이, 삼급 부상 시, 고의중과실 육 조 이상 진단 시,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일 인당 삼천만 원 한도,
영화를 원래 틀려 했었는데 못 틀었습니다.
내가 치킨 시켜 먹어야 돼.
교통사고 벌금은 이천만 원 한도, 정식 기소 시 변호사 선임 비용으로 오백만 원 한도 실손 비보 보상해드립니다.
알겠어.
그리고 자동차 사고 부상 일에서 삼 등급의 경우 매사고당 백만 원을 지급해드립니다.
보험료는 얼마입니까? 사고가 나서 보장을 받아도 보험료는 그대로.
이십 년 납, 이십 년 만기, 자가용운전자 상해 일 급,
네, 여러분 잠깐만요.
아, 오케이.
사입자 기준 만 십팔 세부터 칠십.
리모컨으로 이것 좀 하고요.
안 돼.
오빠 이거 사 회 아니야?
어?
이거 삼 회 맞아?
어. 사회인가?
이거 사 회 같은데?
알 텐데.
여기 사 회라고 돼 있잖아.
나 삼 일 동안 받았어. 아, 이거 봐.
이거 어, 이거 되게 재밌는데. 이거 되게 무서운 거예요. 대탈출인데 공포 특집. <laughs>
돼요, 돼요. 다, 다 돼요, 다. 아, 우리 셋이 삼 일 스쿼드 했어. 네. 희상이야, 내가 옷 줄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발. 맞아요. 오케이.
이거 너무 재밌어.
아, 형가 상대도 막아. 무시해, 무시해. 안 물어봤어요. 진짜 안 물어봤는데. <laughs> 아, 하지마. 아, 하지마.
아, 여러분 이거 삼 회가 재밌었던 건데.
나 지연이 떴는데?
<coughs> 어, 잠깐만요. <coughs>
그러니까. 일, 일 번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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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죽어라. 해, 해봐. 해봐, 해봐. 아, 형. 형은, 어, 그 누구냐. 지연은 누나 좋아하잖아. 지연은 누나. 나도 형. 나 스카.
어, 방학이라서 너무 좋다.
못생겨서.
아, 여러분 잠깐만요.
어, 에미사다. 해봐, 해봐. 우쭈쭈, 우쭈쭈, 해봐요. 니, 니도야, 니도야.
고체 형광펜이에요.
왜 그래? 왜 그래? 니도야. 내 자기소개를 해.
고체 형광펜으로 이걸 이렇게 그어줄 거예요.
응.
걔도, 아, 색은 여기 안 나고 그 뭐냐, 마블링만 생겨요.
아, 난 그만할래, 나는. 아, 나 내 거 지금 됐어.
제가 마블링 하고 싶을 때만 이 고체 형광펜을 사, 사용하는데요. 마블링이 되게 예쁠 것 같아서 좀 많이 해야 돼요. 양이 많으면 또 많이 칠해야 하니까. 엄마한테 혼나진 않겠지? 엄마가 지금 보고 있진 않으니까. 됐습니다. 이걸 녹여줄게요. 이걸 잘